Hi, 私 기기. 오늘은 이번 인드라의 시련 픽업 오성 서번트인 인드라의 재림 일러스트와 자세한 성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드라의 재림 일러스트부터 보도록 할 건데요. 일 차와 이 차 재림 일러스트로 그냥 일 차 재림부터 웃음벨이 되겠습니다. 오히려 저 엄청나게 거만한 자세가 호감이 되겠고, 이 차는 방송에서 공개된 모습에 옆에 있는 저 꼬맹이 두 명이 누군가 했더니 바즈라와 샤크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전에 예고했듯 이 인드라의 삼 차 최종 재림은 스토리를 전부 클리어해야 막간의 이야기를 통해 개방할 수 있겠고요. 아무튼 인드라의 재림 일러스트를 봤으면 바로 이 서번트의 성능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드라는 오성 랜서로 등장을 했고 공격력은 만 이천삼백이로 비마와 함께 오성 랜서 중 두 번째로 높은 공격력을 가졌습니다. 참고로 일 등은 삼십 차이로 브리트라가 되겠고요. 인드라는 퀵 대군 랜서로 등장을 했습니다. 보구에는 자신에게 일 턴짜리 보구 위력업과 적 전체의 강화 상태를 해제한 다음 강력한 공격을 한 뒤 보구 후 에이치피를 회복하는 효과를 가졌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 보구를 봤을 때 아차 싶었습니다. 보구에 특공이 있는 것도 아니고 보구 위력업은 일 턴이면서 수치도 십 퍼센트밖에 되질 않으며 게다가 적 전체의 강화 상태를 해제하고 에이치피 회복? 고난이도용 서번트가 등장한 건가? 대군복으로? 하지만 인드라는 이 에이치피 회복에 한 가지 비밀이 있는데요. 바로 인드라의 스킬을 보시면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인드라의 일 스킬은 자신에게 오십 차지와 에이치피 회복 효과나 아니면 최대 에이치피가 증가하는 효과를 받으면 인드라의 엔피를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드라의 보구에는 보구 후 에이치피 회복이 있는 건데요. 뭐 그럼 매턴 에이치피 회복은 매턴 엔피가 차는 건가요? 아쉽게도 이 효과에서 매턴 에이치피 회복 그리고 개념 예장 command code로 회복하는 효과는 제외가 되기 때문에 순수하게 인드라의 보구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다른 서번트로 에이치피를 회복시켜주거나 아니면 마술 예장에 에이치피 회복을 줘야 엔피가 증가가 되겠습니다. 수치는 회복 효과로 증가되는 차지 십 퍼센트 고정에, 근데 이 일 스킬은 지속 턴수가 일 턴밖에 되질 않겠는데요. 아니 고작 엔피 십 퍼센트 채우겠다고 보구에 별다른 효과 없이 에이치피 회복이 달렸다고? 이건 또 잠시 후에 다시 다뤄보도록 하고, 아무튼 이 스킬은 자신에게 삼 턴짜리 퀵, 아츠, 버스터 성능업, 그리고 아츠나 버스터로 공격 시 자신의 퀵 성능을 삼 턴간 올려주고 또 퀵으로 공격 시 크리티컬 위력을 삼 턴간 증가시키는 상태를 부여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음.
수치는 command 성능업 이십 퍼센트에 공격 시 증가되는 퀵 성능업과 크리티컬 위력업 모두 십 퍼센트 고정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삼 스킬은 자신에게 공격력업과 뱀 용특공 상태, 마성 특공 상태, 그리고 크리티컬 위력업을 삼 턴간 부여를 하겠는데요. 수치는 모두 삼십 퍼센트로 역시 브리트라 한이란 이름에 걸맞게 브리트라에게는 마성과 뱀 용특공이 전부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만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일 스킬이 일 턴 지속인 게 의문이 드실 텐데요. 그건 바로 인드라의 클래스 스킬에 있겠습니다. 인드라의 클래스 스킬은 총 여섯 개로 먼저 자주 보던 네 개의 스킬로 인드라는 기승 A로 퀵 성능이 십 퍼센트, 단독 행동 B로 크리티컬 위력이 팔 퍼센트 추가로 증가하겠고, 또 오 스킬엔 천리안이 아닌 천안이라는 호두과자 아닙니다. 자신의 스타 발생률과 크리티컬 위력을 또 십 퍼센트 올려주는 스킬이 있고, 그리고 클래스 육 스킬에 아까 일 스킬에서 봤던 효과를 그대로 빼다 박은 잔뜩 마시는 자란 스킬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드라는 일 스킬을 사용하지 않아도 보구 사용 시 기본적으로 엠피가 십 퍼센트씩 차겠고, 또 일 스킬을 사용하면 그 턴 한정 에이치피 효과로 차는 엠피가 이십 퍼센트가 돼서 일 스킬 지속 턴수가 일 턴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가 인드라의 전체적인 성능으로 인드라는 에이치피 회복으로 엠피를 채울 수 있다는 재미있는 효과를 가졌지만 스킬이 전부 자신에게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다른 서번트와 쓰기가 조금 아쉬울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또 인드라의 주요 성능 영상으로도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Hmm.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며 다들 가차 대박나시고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